터불한 사회나 문화적으로 손가락질 받거나 감히 넘보지 못하는 금지선을 뜻합니다. 특히 종교의 세계에서는 그 선이 유난히 높고 두껍죠. 가톨릭 신부나 불교 스님이 결혼을 한다는 건 그야말로 상상만 해도 신도들의 눈썹이 하늘로 솟을 만큼의 금기 중 금기로 꼽힙니다. 그런데 그 금기의 벽을, 아니 그 신성한 울타리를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뛰어넘은 연예인들이 있었죠. 여러분이 좋아요를 누르는 그 순간 세속의 욕망과 종교적 서약 사이에서 금단의 사랑을 택했다가 결국 비극으로 끝난 연예인 TOP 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인물은 남편이 있는 몸으로도 스님과 금단의 사랑에 빠졌던 바로 정덕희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의 한파가 전국을 휩쓸며 국민들이 한숨을 내쉬던 그때 유난히 밝은 미소로 행복을 설파하던 인물이 있었죠. 바로 행복전도사로 불리던 정덕희 교수였습니다. 재치 있는 입담과 솔직한 화법으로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던 그녀는 마치 불안한 시대의 빛처럼 등장한 희망의 아이콘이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환하게 웃던 그 얼굴 뒤에는 세상에선 감히 상상도 하기 어려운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남편이 아닌 한 스님과의 은밀한 관계, 그것이 뜻밖의 고소고발 사건으로 세상에 드러난 것이죠. 문제의 인물은 태령사의 주지 경산 스님. 그는 출가 전 자신이 개발한 침치료 의료기 홍보 행사에서 정 교수를 처음 만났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무심한 남편에게 오랜 세월 정서적 단절을 느끼던 정 교수에게 따뜻하게 다가갔다고 하죠. 그리고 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 정덕희는 엄연히 유부녀였지만 만남 이후 남편보다 스님과 보낸 시간이 훨씬 많았다고 합니다. 경산 스님은 남녀관계 역시 남편이 아닌 나와 지속됐으니 사실혼 관계라 할 수 있으며 따라서 채무 관계가 존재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정덕희의 입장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오랜 기간 부부관계가 단절돼 외로웠던 건 사실이지만 스님과의 관계는 단지 몇 차례에 불과했고 그 사람됨을 믿고 돈을 빌려준 것뿐이라며, 그런데 경산 스님이 과거의 부적절한 관계를 빌미로 돈을 갚지 않으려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결국 사건의 초점은 사찰 부지 매입에 들어간 돈이 빌려준 돈이냐 아니냐로 좁혀졌습니다. 이 돈이 단순한 대여금인지 혹은 사실혼 관계에서 비롯된 공동재산의 일부인지를 가려야 했던 것이죠. 이에 경산 스님은 사실혼을 입증할 증거가 있다며 정덕희와의 사적인 동영상을 언급했습니다. 한 지역 언론은 이 영상을 빌미로 정덕희의 실명과 사생활을 기사화하겠다는 협박성 보도를 준비했습니다. 경산 스님은 여론의 힘으로 정덕희를 굴복시킬 수 있을 것이라 믿었던 듯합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정덕희는 자신의 치부가 세상에 드러나는 걸 감수하면서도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결국 협박에 가담한 언론사와 경산 스님은 공갈미수죄로 처벌받았고 스님은 일 년 여섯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부처님의 자비보다 법의 엄정함이 먼저 닿은 셈이었죠. 뒤늦게 제출된 동영상은 경찰이 영상 속 여성이 정덕희로 추정된다는 사실만 확인했을 뿐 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사건은 그렇게 막을 내렸지만 대중의 시선은 이미 싸늘하게 식어 있었습니다. 결국 정덕희는 다시 행복 전도사로 무대에 섰지만 사람들은 더 이상 그녀의 미소에서 예전의 순수한 위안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 웃음은 여전히 밝았지만 이제는 너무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었으니까요. 두 번째 인물은 무려 열일곱 살 어린 비구니를 아내로 맞이한 남자, 배우 유퉁입니다. 배우로서의 커리어보다 몽골 사위라는 수식어가 더 자연스러웠던 그는 남들이 두 번만 해도 혀를 차는 결혼을 여덟 번이나 반복한 사랑에 있어선 거의 연구대상 수준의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아내 목록을 들여다보면 몽골의 어린 신부들만큼이나 사연 많은 여성들이 줄줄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대중을 가장 놀라게 한 건 바로 비구니 살과의 인연이었죠. 몇 번의 이혼과 재결합을 거듭하며 인생의 방향을 잃었던 그는 어느 날 연극 무대 오디션에서 한 젊은 여배우를 만나게 됩니다. 그녀는 배우의 꿈을 품은 순수한 신인이었지만 유퉁은 그녀의 연기를 보기보다 눈매를 지적했습니다. 쌍꺼풀 수술한 눈으로 무슨 감정을 표현하겠느냐? 그의 불같은 폭언의 오디션장은 얼어붙었고 결국 여배우는 눈물을 머금은 채 무대를 떠나야 했습니다. 그녀가 받은 모욕은 상처로 남았고 세속의 무대 대신 경북 청도의 절을 택했습니다. 머리를 깎고 스스로 부처님께 귀의한 그녀는 그렇게 비구니가 되었습니다. 평범한 딸의 돌연한 출가 소식에 가족이 충격을 받는 건 당연한 일이었죠. 가족은 그 원인을 제공한 유퉁을 찾아가 따졌고 유퉁은 뜻밖에도 직접 만나겠다며 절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그녀는 삼 년간의 묵언 수행에 들어가 있었고 마음은 완전히 출가에 닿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유퉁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의 설득은 세속의 언어를 넘어 거의 코믹의 경지였죠. 파괴라면 내가 직접 너에게 진정한 해탈을 보여주겠다. 결국 그의 집요함은 통했고 비구니는 산문을 내려와 유퉁과 결혼했습니다. 세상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열일곱 살 어린 비구니의 마음을 단 삼 일 만에 돌린 남자. 유퉁의 그 해탈의 기술은 언론의 단골 헤드라인이 됐습니다. 그러나 해탈의 열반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결혼 생활이 무르익기도 전에 유퉁이 구속되면서 그들의 불씨는 순식간에 꺼졌습니다. 남편이 감옥에 있는 동안 아내는 묵묵히 수행을 이어갔습니다. 삼 년간의 묵언 수행을 마친 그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길로, 나는 내 길로. 그 말 한마디로 그녀는 다시 절로 들어갔고 유퉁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는 다시 한번 미련 없이 새로운 대상을 향했습니다. 이번엔 국경을 넘어 몽골로, 그리고 또 한 번 세간의 입방아로. 그 계기가 된 사람은 첫눈에 반해 스님이 승복을 스스로 벗게 만들었다는 바로 김혜정이었습니다. 삼 위의 주인공은 첫눈에 반한 나머지 한 스님이 스스로 승복을 벗게 만들었던 여자 배우 김혜정입니다. 대한민국 최장수 국민 드라마 전원일기의 복길이 기억나시나요? 한때 순박하고 명랑한 시골 소녀로 사랑받았던 그녀는 드라마 종영 이후 이십 년 넘게 홀로 산속에서 지내며 은둔의 배우로 불리게 됐습니다. 김혜정은 언론 인터뷰에서 건강을 위해 전원 생활을 택했다고 설명했지만 그녀의 파란만장한 결혼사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속으로 다른 이름을 떠올렸습니다. 바로 전 남편 황청원이죠. 황청원은 원래 승려였습니다. 그런 그가 김혜정을 보고 첫눈에 반해 부처님 앞에서 서원까지 세웠던 승복을 스스로 벗었다니. 사랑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업이라는 말이 새삼 실감나죠. 하지만 세속의 결혼은 수행보다 훨씬 고되었던 모양입니다. 결혼 후에도 아이는 생기지 않았고 오랜 수도 생활을 벌이고 세상에 내려온 황청원에게는 성격 차이라는 현실적인 벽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천삼 년부터 별거에 들어가 결국 이천십 년 법적으로도 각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혼 이후 김혜정은 깊은 우울과 대인 기피증에 시달렸습니다. 불륜을 저질렀다는 죄책감과 사람들의 시선이 그녀를 점점 더 세상 밖으로 밀어냈죠. 그러다 절친 김수미 등 동료들의 권유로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조금씩 다시 삶의 균형을 되찾게 됩니다. 역설적이게도 사람을 위해 헌신하는 그 순간부터 그녀는 비로소 자기 자신을 용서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후 방송에 복귀한 김혜정은 누군가의 경솔한 말에도 미소로 답하는 여유를 보여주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대중은 생각했죠. 해탈한 사람은 전 남편이 아니라 정작 김혜정 허셀프이 아닌가 하고요. 사 위의 김희라입니다. 배우 김희라는 한국 영화사에서 그야말로 한 편의 인간극장을 써내려간 인물이다. 그는 국민 배우 김승호의 아들이자 배우 금성의 아버지로 이름값만으로도 한 시대를 장식했던 집안의 이세였다. 하지만 그 화려한 가문의 명예 뒤에는 누구보다 진폭이 큰 삶의 파도와 스스로 만든 고난의 길이 있었다. 천구백칠십 년 영화 독짓는 늙은이로 공식 데뷔한 김희라는 전원일기의 장비 역으로 대중의 기억 속에 각인되었다.
그의 우렁찬 목소리와 투박한 인상은 현실과 허구의 경계를 지워버릴 만큼 생생했다. 그러나 카메라 밖의 삶은 그 어떤 시나리오보다도 거칠고 예측 불가능했다. 술과 담배, 그리고 방탕. 하루 두 상자짜리 소주와 두 갑의 담배로 버티던 그의 몸은 결국 이천 년 뇌졸중 앞에 무너졌다. 그토록 강인하던 액션 배우가 휠체어에 앉아 더듬거리며 말을 잇는 장면은 팬들에게 또 하나의 충격이었다. 그의 곁을 지킨 사람은 단 한 명, 아내 김수현이었다. 남편의 외도에 상처받고도 미국으로 건너가 아이들을 홀로 키우며 가정을 지킨 그녀는 다시 남편의 병상 앞에서 눈물 대신 밥을 지었다. 김희라가 젊은 시절 저지른 바람은 그저 스캔들이 아니라 한 여인의 생을 뒤흔든 실존의 폭풍이었다. 김수현은 그 폭풍이 지나가기를 묵묵히 기다렸다. 김희라 스스로도 훗날 내가 아내의 불편을 몰랐다. 나만 편하자고 살았다고 고백했다. 한때 여관방에 기거하며 지인에게 숙박비를 얻었을 만큼 추락했던 그가 다시 세상 앞에 선 건 회한의 얼굴을 한 배우로서였다. 이천이십이 년 배창호 감독 사십 주년 특별전의 모습을 드러낸 그는 더 이상 스크린 속 장비가 아니었다. 늙고 상처 입고 그러나 여전히 살아있는 인간 김희라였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그는 마침내 부처님께 귀의했다. 청춘의 불같은 욕망으로 스님의 길을 벗어났던 아버지의 그림자를 스스로 다시 불법 속에서 마주한 셈이다. 그의 삶은 화려한 조명 아래보다 그늘에서 더 빛났다. 배우 김희라. 그는 젊어서는 욕망으로 무너졌고 늙어서는 참회로 다시 섰다. 결국 승복을 벗은 사람은 스님이 아니라 욕망의 포로였던 김희라 자신이었는지도 모른다. 그리고 부처 앞에서 다시 머리를 숙인 지금 그는 늦게나마 진짜 해탈의 길 위에 서 있다. 오 위의 인물은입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라 믿기 어려울 만큼 극적인 변화를 겪은 그녀의 삶은 마치 드라마 작가가 써내려간 대본처럼 굴곡이 가득했습니다. 젊은 시절 첼로를 켜며 우아한 무대 위에서 박수를 받던 도안녀는 어느 날 송광사 학승이자 시인이었던 도년 스님을 만났습니다. 독일 문화원에서 처음 마주한 두 사람은 십육 년 뒤 다시 인연을 이어 결국 결혼이라는 파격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들의 사랑을 축복하지 않았습니다. 사랑을 위해 승복을 벗은 도년 스님을 향해 수많은 이들이 등을 돌렸고 주례사마저 다시는 이런 불행이 없길 바란다고 말할 정도였죠. 그들의 결혼은 축복보다 종교적 금기를 깨부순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두 사람은 세 아이를 낳고 된장 사업으로 인생 이막을 열었습니다.
도안녀의 손맛은 청와대까지 들어갔고 연 매출 육십억 원이라는 성공을 이뤘습니다. 불교의 자비 대신 발효된 된장의 향으로 세상을 따뜻하게 감쌌던 시절이었죠. 하지만 신은 그녀에게 또 다른 시련을 내렸습니다. 신내림을 받은 순간 그녀는 더 이상 된장 냄새를 맡을 수 없게 되었고 번창하던 사업은 무너졌습니다. 땅도 집도 재산도 모두 경매로 사라졌습니다. 한때 육십억의 씨이오였던 여인은 이제 신과의 대화를 업으로 삼는 무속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지난해 세상을 떠난 남편의 유골이 묻힌 매화나무 앞에서 그녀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남편이 있었다면, 아프지 않았다면 날 많이 도와줬을 텐데. 십이 년의 투병 끝에 떠난 도년 스님. 사랑을 위해 승복을 벗은 그였지만 결국 고통 속에서도 평온을 얻은 자였습니다. 이제 도안녀는 굿이 끝나면 첼로를 들고 조용히 논문을 씁니다. 서울굿의 신에 관한 연구로 박사 학위를 받은 그녀는 세상 어디에도 속하지 않은 경계 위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세 아이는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 직업 쓰는 게 제일 어려웠어요. 엄마는 무속인이자 첼리스트, 아빠는 시인이자 스님, 농부였으니까요. 그날 밤 도안녀는 다시 첼로를 들었습니다. 굿의 북소리 대신 현악기의 떨림이 공간을 채웠습니다. 삶과 죽음, 신과 인간, 예술과 종교 그 모든 경계를 오간 한 여인의 인생은 결국 이렇게 하나의 선율로 귀결되었습니다. 아마도 그녀의 첼로 소리는 여전히 이렇게 말하고 있을 겁니다. 나는 파괴를 사랑했고 신에게 굿을 올렸지만 끝내 내 인생의 주례는 음악이었다. 이천십육 년 간통죄 폐지 이후에도 불륜은 여전히 사회적 비난의 대상인데요. 로맨스와 불륜의 경계가 모호해지면서 유명인들의 사생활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의 행동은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단순한 불륜이었을까요? 오늘은 복잡한 남성관계로 논란을 일으켰던 여성 연예인 TOP 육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육 위 금채은. 천구백팔십구 년생 금채은. 키는 백육십오 센티미터 안팎으로 알려져 있으며 아직 결혼은커녕 남편 이야기는 사실무근입니다. 하지만 연애 문제로는 이미 세간의 입에 자주 오르내리는 인물이죠. 그녀는 연애의 참견 삼에서 재연 배우로 등장하며 꽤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불륜 장면에서의 리얼한 감정 표현은 연기인지 재연인지 헷갈릴 정도였는데요. 안타깝게도 그 놀라운 몰입감이 현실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며 논란이 폭발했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뜻밖에도 그녀의 사촌 언니의 폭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사촌 언니는 치과의사 남편과 안정된 결혼 생활을 이어가던 중 무명 배우였던 금채은을 돕기 위해 남편이 운영하는 치과에서 일을 맡겼다고 합니다. 선의로 시작된 일이 나중에 가족을 무너뜨린 비극의 서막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겠죠. 남편의 퇴근이 점점 늦어지자 의심이 생긴 사촌 언니는 직접 뒤를 밟았고 결국 한 호텔 앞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합니다. 문 너머에서 들리는 낯선 소리에 불안한 예감이 들어 열쇠 수리공을 불렀고 문이 열리자 그 안에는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남편과 금채은 두 사람이 함께 있었던 겁니다. 더 끔찍한 건 그 후입니다. 발달장애를 가진 아이를 둔 사촌 언니는 가정을 위해 조용히 사건을 덮으려 했지만 금채은은 반성은커녕 오히려 사촌 형부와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결국 사촌 언니는 금채은을 상대로 상간녀 위자료 소송을 제기했고 법정 싸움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촌 언니는 티비 속 낯익은 얼굴을 발견합니다. 바로 금채은이 연애의 참견 삼에 출연해 불륜 연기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더는 참을 수 없었던 사촌 언니는 모든 사실을 온라인 커뮤니티에 폭로했습니다. 이후 방송사는 논란의 해당 에피소드를 급히 비공개 처리하고 금채은을 하차시켰습니다. 결국 그녀의 방송 활동은 완전히 중단되었고 현재까지 금채은의 근황은 묘연합니다. 한때 리얼한 연기로 주목받던 배우는 결국 리얼한 불륜으로 연예계를 떠나게 된 셈이죠. 오 위 서갑숙. 서갑숙. 한때 연극 무대와 드라마를 오가며 진중한 배우로 사랑받았던 그녀가 세상을 발칵 뒤집은 건 스크린이 아니라 종이 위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녀가 출간한 자전적 에세이는 단순한 수필이 아니라 거의 사생활 폭로집에 가까웠습니다. 불륜 고백이 충격적인 부분이 아니라 그나마 덜 자극적인 챕터로 분류될 정도였으니까요. 서갑숙은 이성은 물론 동성과의 관계까지 솔직히 털어놓았고 심지어 한 남성과 여성 친구와 함께 구 시간 동안 사랑을 나눴다는 대목에서는 독자들조차 어디까지 사실인지 숨을 삼킬 정도였습니다. 예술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포장하기엔 너무나 생생했고 너무나 노골적이었죠. 책은 출간되자마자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고 백사십만 부 이상이 팔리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대중의 시선은 싸늘했습니다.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 대가로 그녀는 출연 중이던 드라마에서 하차했고 사회적 비난과 조롱을 동시에 감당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책이 세상에 나오자마자 배우였던 남편 노영국과의 결혼도 막을 내렸습니다. 두 사람은 이혼 사유는 책과 무관하다고 해명했지만 타이밍이 이토록 기묘할 수 있을까요? 노영국과 서갑숙은 열두 살 나이차를 극복하고 천구백팔십팔 년 결혼했습니다.
결혼 후에도 각자 연기 활동을 이어갔지만 결국 십 년 만인 천구백구십칠 년 파경을 맞았습니다. 노영국은 서갑숙이 책을 내기 전 이미 이혼한 상태였다며 가정 환경이 그녀에게 너무 버거웠다고 말했습니다. 또 지금 돌아보면 내가 더 현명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미안함이 있다고 덧붙였죠. 세월이 흘러 서갑숙은 그때로 돌아간다면 같은 선택은 하지 않았을 것이라며 후회를 내비쳤습니다. 과연 그 책은 그녀가 세상과 싸운 용감한 선언이었을까요? 아니면 모든 걸 잃은 무모한 자폭이었을까요? 사 위 옥소리. 천구백팔십구 년 한 화장품 광고로 데뷔한 옥소리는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청순한 이미지로 드라마와 영화를 넘나들며 국민 여배우로 사랑받았죠. 그러나 대중이 기억하는 톱스타 옥소리의 모습은 곧 스캔들의 주인공 옥소리로 바뀌게 됩니다. 동료 배우 박철과 결혼하며 연예계 모범 부부라 불리던 두 사람은 결혼 십일 년 만에 파국을 맞았습니다. 이천칠 년 박철이 직접 아내를 상대로 간통 혐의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이로써 옥소리의 불륜은 세상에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상대는 다름 아닌 박철의 절친한 후배이자 팝페라 가수 정모 씨. 두 사람은 호텔에서 밀회를 즐기다 현장에서 박철에게 적발되었습니다. 이후 옥소리는 간통 혐의로 기소되었고 수사 과정에서 또 다른 남성 이탈리아 셰프 지씨와의 관계도 드러났습니다. 다만 옥소리는 그와는 성관계가 없었다고 주장하며 끝까지 부인했죠. 결국 법원은 팝페라 가수와의 간통만을 인정했고 옥소리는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그녀는 십일 년 동안 단 십 번밖에 다른 남자를 만난 적이 없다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그러면서 박철이 십일 년 동안 백 명의 유흥업소 여성을 만났다고 폭로하며 맞불을 놓았지만 여론은 그녀 편이 아니었습니다. 대중은 억울한 피해자보다 변명하는 가해자로 그녀를 기억했습니다. 이혼 후 옥소리는 이탈리아 셰프 지씨와 함께 대만으로 떠나 두 아이를 낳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복귀를 선언하며 인터뷰를 통해 그때의 불륜은 사실이 아니다. 가족을 지키려는 거짓말이었다고 털어놓았지만 그 말은 또 다른 논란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녀가 현 남편이라 소개한 이탈리아 셰프 지씨가 한국에서 지명수배 중이었다는 사실이 뒤늦게 드러난 것입니다. 복귀 인터뷰는 하루아침에 여론의 뭇매를 맞았고 옥소리는 결국 대만으로 떠났습니다. 그 후에도 그녀의 인생은 평탄치 않았습니다. 지씨가 대만 여성과의 불륜으로 또 다른 아이를 낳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옥소리는 다시 한번 세간의 입방아에 올랐습니다. 이에 대해 그녀는 아무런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불륜으로 시작된 관계의 아이러니한 결말이라는 비아냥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현재 옥소리는 박철과의 사이에서 낳은 딸 한 명, 그리고 이탈리아 셰프 지씨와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과 딸 총 세 자녀를 두고 대만에서 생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때는 스크린의 여신이었지만 지금의 그녀는 현실이 만들어낸 비극적 멜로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삼 위 박로사. 한때 차세대 스타로 주목받았던 신인 배우 박로사. 데뷔 초부터 굵직한 작품에 연달아 출연하며 신데렐라란 수식어를 얻었지만 동시에 그 성공이 너무 빠르고 너무 미스터리했다는 의문이 따라붙었습니다. 곧 스폰서가 있다는 소문이 업계에 퍼졌고 결정적으로 한 연예 매체의 이니셜 기사가 불을 붙였습니다. 기사엔 이천십삼 년 느와르 영화의 조연 여배우라는 단서가 있었는데 이천십삼 년 대표적인 느와르 영화는 단 하나, 신세계. 그 영화에 출연한 여배우는 단 두 명, 송지효와 박로사. 결국 퍼즐은 너무 쉽게 맞춰졌습니다. 네티즌들은 박로사가 바로 그 스폰서 여배우라고 단정했죠. 이후 박로사는 배우 활동을 접고 평범한 직장인과 결혼하며 조용한 삶으로 돌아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의 맛을 잊기엔 그녀의 젊은 시절은 너무 찬란했습니다. 결국 다시 또 다른 스폰서를 찾게 됩니다. 이번엔 한 중견기업 대표였죠. 그 대표는 그녀에게 포르쉐 한 대와 브이아이피 전용 신용카드를 제공하며 현실판 재벌의 애인을 만들어줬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완벽한 비밀은 없습니다. 남편은 아내의 이상한 소비 패턴을 눈치채고 뒤를 쫓기 시작했고 결국 그녀가 불륜남과 함께 머물던 오피스텔을 직접 찾아냈습니다. 문이 열리자 남편의 눈앞에 있던 건 한때 사랑했던 아내와 그녀의 스폰서였습니다. 남편은 어린 두 자녀 당시 두 살, 네 살을 위해 다시는 그를 만나지 않겠다는 서약서를 받고 박로사를 한 번은 용서했습니다. 하지만 그 약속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박로사는 남편과 아이들을 남겨둔 채 스폰서에게 받은 명품 가방과 옷만 챙기고 집을 떠났습니다. 그리고는 오히려 남편을 상대로 이혼 조정을 신청했습니다. 결국 법정 싸움으로 이어졌습니다. 재판부는 박로사가 배우자가 있는 사람임을 알면서도 부정행위를 했다며 혼인 파탄의 책임을 명확히 인정했습니다. 스폰서였던 기업 대표 어씨 역시 이미 별거 중이었고 이혼 절차를 밟고 있었다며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법원은 법률상 혼인관계가 유지되고 있음을 알고도 교제했다며 그의 항변을 기각했습니다. 그 결과 대표 어씨는 박로사의 남편에게 이천만 원의 위자료를, 박로사 역시 남편에게 천만 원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결국 한때 스포트라이트를 받던 여배우에게 남은 건 톱스타의 꿈을 버린 대가, 그리고 남편과 아이를 버린 불륜녀라는 오명뿐이었습니다.